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어려움을 축복으로 바꾸시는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의 삶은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처럼 평안한 삶의 여정도 있지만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를 지난 것처럼 어려운 삶의 여정을 겪기도 합니다. 우리가 전혀 예기치 못했던 그런 어려운 일도 겪고 정말 우리의 삶의 형편이 이제는 끝이구나 할 만큼 그런 고통스러운 삶을 만나기도 하지만 분명한 것은 주 안에서는 어려움이 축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는 어려움을 축복으로 바꾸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창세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결국은 정말 힘든 환난과 시험도 당하지만 결국은 그 모든 것이 축복이 되어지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세도 보면 요셉도, 그리고 하나님이 쓰셨던 이 다니엘과 다윗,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의 삶의 공통점을 보면 다 힘들고 어려운 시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시험이 결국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축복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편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우리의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런 환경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어려움을 축복으로 바꾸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은 욥을 통해서 이 위대한 진리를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 교훈은 성도는 반드시 승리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은 이 세상에서 정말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동방의 의인이요, 그리고 동방의 부자였습니다. 그는 정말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기치 아니하는 시험이 그에게 닥쳐왔습니다. 그에게 있어서의 시험은 첫 번째로는 물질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어느 날 스바 사람 이 강도가 그 집을 약탈해 가질 않나. 그 다음에는 또 하늘에서 불이 내리면서 이 벼락이 내렸습니다. 양과 종들이 다 불에 타 죽는 거예요. 또 이 갈대아 사람이 떼강도가 몰려와서 한순간에 자신의 재산을 다 약탈해 갑니다. 또 어느 날 열 자식들이 한 집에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하면서 지냈는데 태풍이 불면서 그 집이 무너져서 열 자식을 다 잃게 됩니다. 이거 정말 기가 막힌 그런 난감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아마 욥은 전혀 생각해 보지도 못했을 거예요. 어찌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가? 욥은 또 자기 자신이 정말 견디기 어려울 그런 병에 걸리게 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나서 기와를 가지고 자기 몸을 긁는 그런 이 고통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이런 모습을 본 자기 아내가 언제까지 당신이 하나님을 그렇게 순전하게 믿는다고 말하겠냐? 당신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 그러면서 또 자기 아내가 자기를 위로해 주는 게 아니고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는 거예요. 아니, 모든 형편이 다 좋을 때는 참 자신의 인격과 그 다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도 받았었는데 이제 자기 아내마저 자기에게 이렇게 힘들게 하여. 그뿐 아니라 이제 새 친구들이 자기에게 찾아와서는 사실 네가 이렇게 시험을 받고 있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회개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무슨 죄가 있지 않느냐, 또 너무너무 힘들게 하는, 아니 조문을 와서 위로를 해주는 것이 아니고 자기를 너무나 고통스럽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질 다 잃어버렸죠. 자녀 다 잃어버렸죠. 그리고 병들었죠. 이 자기 아내와 친구들마저도 자기를 힘들게 하고 있죠. 뭐 하나도 얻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 모든 걸 잃어버린, 한순간에 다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런 고통스러운 환경 가운데 있었던 이 욥을 하나님께서는 그의 생애를 어떻게 축복해 주시냐? 욥기서 42장 12절 오늘 이 본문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욥의 모년에 복을 주사 처음 복보다 더하게 하시니 그랬습니다. 결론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욥을 다 회복시켜 주셨, 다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 그 첫째는 영적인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42장 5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영적인 축복을 받은 거예요. 이 고난을 통해서 이 영적인 세계가 열려진 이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물질의 축복을 받게 되는데 욥기서 1장 3절에 보면 그 소유물은 양이 7천이요 약대가 3천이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이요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큰 자라고 했어요. 이 동방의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욥기서 42장 12절 보면 꼭 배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욥의 모년에 복을 주사 처음 복보다 더하게 하시니 그가 양 1만 4천과 약대 6천과 소 1천과 1천겨리와 암나귀 1천을 두었고, 하나님께서 잃어버렸던 것을 되찾게 해주실 뿐 아니라 더블로 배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자녀의 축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13절에 보면 그 잃어버렸던 열 자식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아들 7과 딸 셋을 낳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면 전국 중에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러니까 이 딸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미스 이스라엘이 이때 나온 거죠. 그래서 이 딸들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딸 이름 여미마는 밤과 같은 고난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그시아는 향료, 치료, 게레납북은 이 풍요한 회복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밤과 같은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셔서 모든 것이 회복되되 풍요하게 회복시켜 주셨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자녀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네 번째는 장수의 복을 주셨어요. 다 죽을 것 같았는데, 16절 보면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이 140살까지 살면서 이 아들과 손자 4대까지 그렇게 보았다고 그랬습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욥이 시험을 받았을 때는 정말 소망이 없었죠. 누구도 이렇게 회복되리라고 하는 생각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회복 정도가 아니고 정말 하나님 앞에 크게 축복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형편을 보면 때로는 정말 원치 아니하는 이런 시험을 만나기도 하고 정말 고통스러운 그런 고난의 때를 겪는 성도들도 있을 거예요. 정말 원치 아니하는 시험이 전혀 예기치 아니했던 이런 시험을 만나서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는 망하는 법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바로 욥에게 역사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해서 갑절의 복을 받는, 결국 마지막이 잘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마지막이. 처음에 잘하는 것도 중요하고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이 잘 돼야죠. 끝이 좋아야 됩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항상 중요하죠. 매주 중요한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오늘. 예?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 것으로 확실하게 받으시길 축원합니다. 어떻게 욥이 갑절의 축복을 받았냐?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욥을 회복시켜 주셨나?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회복을 시켜 주시나? 오늘 이 말씀 들으시고 여러분 생애에 정말 이렇게 위대한 간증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욥은 환난 중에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실 때 반드시 먼저 은혜를 주세요. 자, 보세요.
오늘 이 욥기서 42장 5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랬습니다. 이 욥은 전통적이고 습관적인 신앙을 가지고 나름대로 하나님을 아는, 이 아는 신앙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욥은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런 신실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도 인정하십니다. 그런데 이 욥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내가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신앙이 있었어요. 그런데 뭐라고 그럽니까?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하나님을 아는 신앙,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신앙에서 하나님을 아는 신앙, 나는 하나님을 만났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에베소서 4장 13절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돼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르니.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 이 안다 하는 것은 원어로 보면 확실하게 경험하다, 체험하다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담과 하와가 동침함에 이 동침을 같은 단어로 야다라고 하는 히브리 같은 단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는 정도가 아니고 확실하게 경험하다, 분명하게 만났다라고 하는 단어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욥은 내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었는데 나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을 분명히 만나는 이런 확실한 체험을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을 알면 안 돼요. 확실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실 때, 하나님이 축복하실 때, 회복시키실 때 먼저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모든 것들이 다 열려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제가 목회하면서 제일 예쁜 성도가 어떤 성도인지 알아요? 은혜 받는 성도입니다. 은혜 받는. 응? 그냥 은혜 받는 성도는 너무너무, 은혜 못 받는 성도는 안타까운 성도지 뭐. 안타까운 성도. 어쩌면 그렇게 미꾸라지처럼 빠져서 은혜를 못 받을까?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열릴 텐데, 은혜 받으면 열릴 텐데, 예? 은혜 받으니까 막 그렇게 좋은데, 예? 영적인 세계가 열려지는 이 영적인 세계는요 무한대인 거예요. 무한대. 그러니까 욥도 생각할 때 자기는 정말 하나님 잘 믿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믿는 세계가 한정이 돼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와, 이런 세계가 있었구나. 은혜 위에 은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사는 거예요. 바로 이 은혜를 받아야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 욥은 환난 중에서 회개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실 때 깨끗한 그릇을 준비케 하셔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이 욥이 제일 힘들었던 것이 뭐겠습니까? 예? 자, 욥은 어떤 사람이에요? 욥기서 1장 1절에 욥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또 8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욥은 진짜 신앙생활 잘한 사람이에요. 이것을 자기도 인정하고 하나님도 인정하시고, 예, 그만큼 이 욥은 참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던 사람인데 지금 너무 어려워지니까, 예? 아니, 이렇게 시험을 당하면요 정말 미칠 지경 아니겠습니까? 그냥 완전히 다 잃어버릴 정도가 아니잖아요. 자기 몸까지 이렇게 완전히 죽을 병에 걸리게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점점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불편한 생각을 갖겠죠. 그리고 이제는 주변 사람뿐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저주까지 하게 됩니다. 예. 이런 상황이 이해는 되죠. 예. 어떻게 이러한 시험이 있을 수 있을까? 그런데 보세요. 우리가 환난과 시험 가운데 은혜를 받아야 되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이 준비되어야 그 가운데서 주님이 역사를 하시는데, 깨끗한 그릇이 되려면 죄를 깨달아야 되거든요. 죄가 깨달아져서 회개할 때 깨끗한 그릇이 준비되는데, 이 욥은 정말 회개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이렇게 순전하게 신앙생활 했는데, 예? 그런데 보세요. 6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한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그랬습니다. 그 5절에 보면, 5절이 뭐예요? 5절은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이제 내가 생각했던 이런 모든 것들 다 거두어드리고요, 티끌과 재 가운데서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예. 그 회개의 이유를 보니까 3절에 이렇게 말해요. 3절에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운 자가 누구니까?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진짜 하나님 만나고 나서 보니까 아는 것도 하나도 없으면서 아는 체를 너무 많이 했네. 내가 너무 부끄럽네. 정말 아는 채 너무 많이 했네. 정말 내가 너무 교만했네. 막 자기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밖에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은혜를 받아야 자기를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가 서서 보니까 너무 부끄러운 게 많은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실수하고 잘못하고 그런 것들이 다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회개할 때 죄사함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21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아멘.
깨끗한 그릇 준비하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욥은 환난 중에 매인 것들을 풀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실 때, 자녀들을 축복하실 때 이제 매인 것을 먼저 풀도록 역사하십니다. 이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는 거예요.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말씀하세요. 믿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 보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욥에게는 참 엄청나게 자기에게 상처 준 사람이 있죠. 예? 자기에게 상처 준 이 세 친구들이 있다고. 이 친구들은 너무 자기를 힘들게 한 거예요. 아니, 자기가 정말 이렇게 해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으면 와서 그냥 위로만 해주지. 아, 자네 말이야, 무슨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환난 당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그 아픈데 더 아프게만 고통 준 거예요. 그게 이 욥에게는 너무 큰 고통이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부부지간에 자, 이제 결혼해서 서로가 자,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허니문 기간을 보내면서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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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좋아. 예? 그렇게 평생 살아야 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원수가 옆에서 같이 있네. 적과의 동침을 하고 있는 거야. 왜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됐냐고요. 그냥 진짜 그렇게 너무 좋아서 같이 만나서 살았는데, 예? 살다 보니까 불편한 일도 생겨지고 그러잖아요. 그것을 잘 넘겨야 바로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지 않습니까? 부부도 하물며 그런데 우리 가정교회는 어떻겠습니까? 참에 은혜 받으면 다 천사같이 보여지는 거지. 야, 세상에 교회 정말 좋은 사람들은 다 모였네. 우리 가정교회 다 모였네. 그러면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가 어느 날 보니까 이놈의 원수가 여기에 또 있네. 원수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하, 나 저 사람 때문에 나 진짜 교회 다니기 힘들다. 이런 일이 생겨지잖아요. 예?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을 왜 허락하셨을까요? 형제가 잘못했을 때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줘라. 용서해 주라. 그 용서하고 매인 것을 풀 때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이것을 풀지 못하고 살면요, 결국 하나님의 이 회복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누가복음 23장 34절 보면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억울함을 당하셨습니까? 자기가 만든 피조물을 통해서 침뱉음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 양손과 양발에 못 박히셔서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용서의 기도로 온 인류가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자라오면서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여러분들은 원치 아니하게 매인 것이 있을 겁니다. 이제 예수 이름으로 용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푸시길 바랍니다. 이게 풀려져야 하늘이 열린다니까. 예? 우리를 이 원수마귀는 복받지 못하도록 계속 묶이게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묶이게 하는 겁니다. 이것이 묶인 것이 있으면 안 돼요. 오늘로 다 예수 이름으로 푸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 욥처럼 이런 엄청난 시험과 환난을 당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다 알고 계셨어요. 주님은 이 시험도 허락하신 겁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 욥을 더한 영적인 축복을 주시고, 그리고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하시고, 그리고 매인 것을 다 풀게 하셔서 그에게 갑절의 축복을 주셨을 때 이 욥은 과거에 잘 믿었던 거, 과거에 잘 살았던 거에 그 차원이 다른 수준의 그런 행복한 신앙생활이 된 줄로 믿습니다. 고난은 때로는 너무너무 힘들 그런 고통의 시간이지만 은혜 받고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깊은 그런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으로 이어진다면 그 환난은 축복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위대한 간증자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닥친 모든 시험과 환난이 축복으로 바뀌어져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셨다고 영광 돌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